안녕하세요 친구들, 궁딩팡팡 궁팡의 호산나 전도사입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지금 누워서 이 영상을 보고 있나요? 어서 일어나요, 일어나. 아, 이 영상 다 끝나면 일어날 거라고요? 오, 안 되는데. 오늘 누워있는 사람에 대한 말씀이거든요. 제가 잠언 6장 6절에서 11절을 읽어줄게요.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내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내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우리 친구들 누워있지 말고 빨리빨리 일어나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너무 잘 아시네요. 우리가 항상 아침에 일어날 때, 아, 1분만, 3분만, 5분만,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그러면서 막 뒹굴뒹굴 하잖아요. 이걸 다 아시는 하나님이 어서 일어나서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고 하시네요. 우리 친구들, 개미가 어떻게 하는지 본 적 있나요? 여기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나오는데 두령은 바로 대장이에요. 개미들은 대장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지켜보는 사람도 없는데 열심히 여름 동안 땀 흘리면서 일하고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겨울의 때를 준비한대요. 제가 이렇게 개미들이 일하는 것을 본 적이 있어요. 우리 교회에 그 부엌 밑에 싱크대에 무슨 검은 물체들이 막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자세히 봤더니 문에서부터 개미들이 줄을 맞춰서 한 줄로 쫙 들어와서 싱크대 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싱크대를 싹 열었어요. 그랬더니 거기에 먹고 남은 시리얼 봉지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막 개미들이 보글보글보글보글 하고 있었고요. 거기에서 그 시리얼 부스럼을 주운 개미들이 또 한 줄로 사람들 잘 눈에 안 띄게 싱크대 모서리 밑으로 샥 한 줄로 나가고 있더라고요. 작은 개미지만 너무 많이 모여있으니까 징그럽고 또 너무 질서정연해서 더 징그러웠어요. 그런데 개미가 이렇게 열심히 먹을 것이 있을 때 예비하고 그리고 먹을 것이 없는 아무것도 없는 때를 준비한답니다. 여러분, 인생에는 다 때가 있어요. 공부할 때가 있고 또 나중에 공부한 것을 가지고 돈 벌고 일할 때가 있어요. 또 흉년의 때가 있으면 풍년의 때가 와요. 또 흉년의 때가 오고 풍년의 때가 오죠. 또 돈을 모을 때가 있고 돈을 쓸 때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추석 다 잘 보냈나요? 추석 때 막 부모님들 어른들한테 인사하면서 돈이 들어올 때잖아요. 돈을 막 모아요. 그리고 추석이 지나고 나면 온갖 쇼핑몰들이 다 세일을 한다고요. 그러면 겨울옷을 준비하는 돈 쓸 때가 온답니다. 여러분 인생은 이렇게 때가 다양해요. 다 때가 있다고요.
그런데 여러분은 어떤 때를 지내고 계십니까? 아, 두말하면 잔소리 바로 학생의 때를 보내고 계시잖아요. 아, 너무 힘들다고요? 다 때려치우고 싶다고요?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그런데 지금 이 학생의 때를 잘 버텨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은 학생의 때를 잘 견디고 버텨야 돼요. 여러분 부모님들이 집에서 살게 해주고 부모님 집에 살게 해주죠. 그리고 지하철, 버스 타면서 다 돌아다닐 수 있죠. 거기다가 부모님이 급식비도 대주시죠. 또 학원비까지 대주시잖아요. 이렇게 우리에게 투자해 주실 때, 이때가 기회다 생각하고 열심히 실력을 쌓아야 돼요. 여러분 앞으로는 AI 시대가 온대요. 그러면 로봇가 사람들의 일을 많이 대체할 텐데 그 로봇보다는 뭔가 나은 한 가지는 꼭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로봇보다 나으려면 수학을 완전히 포기할 수 없고 또 영어도 포기할 수가 없답니다. 여러분 아예 손을 놓지는 마세요. 꽉 붙들고 있으라고요. 잘 견디셔야 합니다. 여러분 영어를 왜 해야 되면 지금 온 세계 중에 가장 인구수가 많은 나라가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인도예요. 우리 가까운 중국을 제치고 인도가 2020년부터 14억을 넘어가면서 인도가 인구수가 제일 많은 나라가 됐어요. 그런데 앞으로도 인도의 인구가 1위를 차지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1인당 가임기 여성이 2.05명을 낳는데요. 2명 이상 다 낳는 거예요. 그런데 중국은 1.28명, 한 명보다 조금 더 많이 낳거든요. 그럼 앞으로도 인도의 인구가 계속 많아질 전망이네요. 그런데 인도가 어떤 언어를 쓰시는지 아세요? 바로 힌디어, 인도 언어를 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1963년부터 영어를 쓰기 시작했대요. 14억 인구가 다 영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영어로 말하고 있다고요. 그런데 인도는 우리가 선교해야 될 나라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그 복음을 전하려면 여러분 지금 청소년 때에 영어를 계속 공부하셔야 됩니다. 진짜 어려운 줄 알아요. 하지만 포기하지 말고 꽉 붙들고 안 하는 것보단 낫지 하면서 공부를 계속 하시기 바래요. 여러분 이 청소년의 때가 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이 학생의 때를 잘 견디고 버텨서 많이 배우고 그리고 많이 깨닫고 시야가 넓어지면 너무 좋겠어요. 그래서 어른이 돼서 이웃들에게 나눠줄 것, 배울 것, 깨달은 것을 나눠줘야 될 때 나 나눠줄 것이 없는데? 나 아무것도 기술을 가진 게 없는데? 이렇게 빈궁한 어른이 된 것이 아니라 내가 배운 것을 나눠주고 깨달은 것을 나눠주고 나의 경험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어른으로 준비되시길 바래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응원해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들이, 우리 청소년들이 학생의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한국 학생들은 더 어렵습니다. 경쟁도 심하고 공부도 너무 어려운데 우리 친구들이 이 시기를 잘 견디고 버틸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그래서 많은 것을 경험해서 시야가 넓어지고 많은 것을 배우고 깨달아져서 생각이 깊어지고 그리고 마음이 넓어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키워주세요. 그래서 어른의 때에 이웃들에게 나눠줄 것이 많고 그리고 세상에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어른들로 자라게 주님 인도해 주세요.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깁니다. 잘 버틸 수 있도록 힘을 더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너무 수고 많아요. 오늘도 학교 잘 다녀오세요. 여러분 안녕!